청백 유치원에는 종리스찬이라는 7살짜리 금쪽이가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금쪽이는
내놔!
아니야!
내놔, 내 거야!
아니야, 아니야, 같이.
내 거야, 내 거라고! 내 거야! 내 거야! 내놔!
아, 여러분, 우리 발표회 같이 준비하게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저는 그런 노래 싫어요. 저는 이런 노래가 좋다고요. Love time, attention, tomboy, tomboy. Yeah.
하나, 우리 발표회 연습해야 돼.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지금 노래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수찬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
싫어, 싫어, 싫어.
저에게 아주 좋은 교육 방법이 하나 있어요.
선생님은 기독교 유아교육계 오은영 선생님이라는 양희경 선생님?
수찬아, 우리 꾹 참고 새 노래 한번 배워보자. 우리 만약에 꾹 참기 힘들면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수찬이가 꾹 참고 새 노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볼까?
기도?
응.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우리 모두가 준비한 노래를 해봅시다. 시작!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자, 우리 모두 다 잘했으니까 기념 촬영합시다.
청년
백서.
공감 힐링 프로젝트 청년백서 시즌2. 저는 진행을 맡은 종리스찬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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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야, 오늘은 이렇게 뭐 자라나는 새싹 아이들과 함께하는 훌륭한 청춘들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백석대학교 부속유치원 교사 양희경입니다.
사범학부 유아교육과 19학번 신미리입니다.
유아교육과 전공자 20학번 이나현입니다.
백석대학교 유아교과 교수이면서 현재 백석대학교 부속유치원 원장을 맡고 있는 변영신입니다.
야, 와우.
그럼 이제 교수님이 부속유치원 원장님이시고 선생님은 부속유치원 선생님이시고
네.
네.
직장 상사인데 같이 나오신 거네요. 네.
네.
그럼 이제 평소에 어떤 원장님이신지.
아이들 항상 만날 때마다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항상 웃으면서 먼저 인사해 주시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항상 이야기해 주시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너무 웃긴 게 지금 절대 교수님의 얼굴을 보지 않고 원장님의 눈을 절대 보지 않고 네, 우리들끼리 얘기했는데 근데 정말 보기에도 너무 좋은 원장님이실 것 같고 네, 아, 너무 저희 아이를 맡기고 싶을 정도로 아이가 있다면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유아교육과 졸업생들만 유치원 선생님들이 될 수 있는 건지 또 어린이집 교사와 유치원 선생님의 차이는 뭔지
어린이집은 보육 위주로 운영이 되어요. 그래서 돌봄이나 기본생활습관 위주로 보육이 되고, 반면 유치원은 교육 위주로 운영이 되어서 입학 초부터 교육 기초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교육에 대해서 배우냐 아니면 좀 보육을 더하냐 요 차이인 것 같은데 교수님 우리 미리 학생의 답변은 솔직하게 몇 점일까요?
역시 제 제자 맞습니다. 90점. 90점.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0세부터 5세까지가 어린이집 대상 연령이고 유치원은 만 3, 4, 5세입니다. 그러니까 더 어린 연령의 아이들이 다니는 곳이라 아무래도 교육보다는 보육적인
보살펴주는 게 중요하고, 네.
그다음에 이제 관할 부서가 어린이집의 경우에는 보건복지부에서 관할을 하고 있고 유치원의 경우는 교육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예 뭐 소속도 다르군요, 국가에서.
네, 네, 네.
다들 어떻게 유치원 교사를 꿈꾸게 되신 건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모께서 유치원 원장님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치원에 자주 놀러 가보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유치원 교사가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좀 적성에 맞다고 여기셨어요?
아이들을 좋아하는 게 가장 크고요. 그리고 뭐 만들기를 또 좋아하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그 두 부분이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좋아하는 것하고 만들기 좋아하는 거. 네.
저는 어머님이 유치원 선생님이셔가지고, 네.
이거 또 어머님, 어머님, 이모님.
<laughs> 유치원에 어머니 계실 때 같이 거기 입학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유치원에 있을 때 그 행복한 기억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7살 때부터 유치원 선생님이 될 거라고 말을 하고 다녀서 지금까지 좀 이어져서.
7살 때부터 유치원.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누군가에게 뭔가를 알려주거나 얘기해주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특히 아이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면서 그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선생님이 되면 좋겠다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혹시 그 경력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올해로 6년 차 재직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6년 차.
네.
그러면 아까는 이제 우리 선생님께 원장님에 대해서 물어봤지만 이번에는 좀 원장님, 우리 양희영 선생님은 좀 어떤 선생님이신가요?
네.
제가 생각할 때 유치원 교사는 두 가지를 다 갖춰줘야 돼요. 첫째는 인성, 그 다음에 둘째는 직무 역량.
직무 능력과 인성.
그런데 우리 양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제가 학교에 조교로 채용하고 싶을 정도로, 그 다음에 아직 미혼인 상태에서 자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이 하나하나를 정말 사랑으로 대하는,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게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정말 훌륭한 교수입니다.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진심입니다.
네. 굉장히 진심이라고 저에게 눈으로 <laughs> 진심이라고 알아들어! 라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정말 좋은 선생님이실 것 같고 그 유아교육과 선생님들하고 학생들 분위기가 뭔가 조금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한 분씩 유아교육과만의 특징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다른 분들도 좀 의견에 동의하시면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 걸로.
첫 번째로는 말투가 다정하고 부드럽다입니다.
동그라미인지 X인지 하나, 둘, 셋. 다들 동그라미 마치 짠 것처럼.
어머님들이랑 상대를 많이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동료 교사나 선배 교사 선생님들이랑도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투가 되게 차분하고 다정하게 말을 하는 습관처럼 생긴 거 될 것 같아요.
한번 양희영 선생님 한번 좀 제가 학부모라고 생각하고 말씀 한번 해주시죠. 요즘 우리 애가 좀 어떻습니까, 선생님?
아버님, 우리 종찬이 <laughs> 유치원에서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이랑 사이도 좋고 밥도 되게 잘 먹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와, 아, 진짜 아니, 너무 상냥하다고 느꼈어요 지금.
현장에서 꼭 저렇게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딱 부탁하자마자 눈빛이 바로 달라지시네요. 프로페셔널 역시. 두 번째 특징 우리 양희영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두 번째로는 손을 많이 사용한다입니다. 다들 공감하시나요?
자, 공감하는지 하나, 둘, 셋. 저도 유튜브 하는데 손동작 진짜 많이 쓰거든요. 어떻게든 한번 시선 고정시키려고.
좋으신 거예요.
비슷한 거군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우리 나연 양.
아이를 봤을 때 나이를 가늠할 수 있다입니다.
나이를 가늠할 수 있다. 자, 그럼 O인지 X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모로, 이것도 마치 짠 것 같지만,
나연 양 어떻게 된 건가요? 나연 양 지금. <laughs>
아이를 마주쳤을 때 이 아이는 몇 살 정도 됐겠다라고 이렇게 유추가 어느 정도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지금 나연이 같은 경우에 지나가던 아이를 나이를 추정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이의 행동이라든가 말투라든가 걸음걸이라든가를 통해서 발달적인 걸 추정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게 가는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아이의 나이를 추정할 수 있다는 게, 가늠할 수 있다는 거는 역시 제 제자답습니다. <laughs>
결론은 내 제자답다. <laughs> 결론은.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어렸을 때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맞춰주시죠.
그때도 뽀샵이 있었나요? <laughs>
한 7살? 만 5세 정도 되어 보여요.
만 5세 그렇게 생각하시는 근거는 혹시?
네. 좀 커 보이고, <laughs> 네.
좀 커 보이고 <laughs>
좀 성숙해 보이는 면이 <laughs> 있어서, 네.
좀 성숙해 보이고 네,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만 5세다. 우리 미리 양은 한번.
한 6살? 만 4세 정도 돼 보여요. 카메라에 시선을 맞추는 것도 그렇고 행동도 굉장히 당당하게 자기를 표현하면서 <laughs> 하는 게 한 만 5세 후반 정도?
아, 그게 어릴수록 좀 자기 표현을 잘 못하는군요.
네, 그래서 한 6살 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
또 현직에 계신 네, 선생님의 경우는?
저도 만 5세, 7살 정도 아이로 보이는 것 같아요. 누군가 앞에서 저렇게 장난기스러운 모습이라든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게 사실 어린 나이에는 조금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7살, 만 5세 아이 정도로 보입니다.
만 5세. 네.
표정은 만 5세, 행동은 만 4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표정은 지금 우리 아이들 다른 사진과 굉장히 성숙해요. 어렸을 때부터 조금 성숙하셨던 것 같고. 근데 인물은 굉장히 좋아요.
저한테 어떤 느낌이, 성숙한 건가요? 좀 노숙한 건가요?
노숙한 거.
노숙한 거.
약간 만 3세는 이런 동작이 잘 안 됩니다.
만 3세는?
네. 근데 손가락을 정확히 두 개 하고 두 개를 똑바로 펴서 그런 걸로 봐서는 만 4세, 표정은 만 5세.
그래. 아.
<laughs>
요게 이제 몇 살이냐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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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살 때입니다.
그렇죠?
아, 6살 거의 끝날 때쯤에 학예회 할 때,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비슷하게 맞추셨어요. 만 4세, 7세 전, 6세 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역시 전문가는 달랐다. <laughs> 박수 한번 주시죠. 그 다른 과에 비해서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도 다양하다고 들었거든요.
사물함이랑 가방에 있는 걸 가지고 와봤는데요. 뭔가 저희는 손을 굉장히 많이 씻어서 손이 되게 많이 건조해서 핸드크림을 꼭 갖고 다니고, 그리고 애들이 굉장히 많이 다치면, 조금이라도 다치면 밴드를 꼭 붙여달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밴드를 좀 종류별로, 그리고 애들이 많이 우는 경우가 많아서 꼭 이런 사탕 같은 거를 갖고 다니면서 <laughs> 그런 적도 있고, 일단 학교에서는 저희가 풀이랑 칼, 가위를 정말 많이 사용해요.
네. 아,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합니다. 네, 네.
그리고 항상 없어져요. 그래서 항상 분명 있었는데 사라지고, 그래서 가방에 항상 지니고 다니고 있어요.
왜 없어질까요? 네. 아, 선생님들끼리도 이제 서로 필요하니까.
네, <laughs> 그냥 쓰고 갖다 놓고.
네. <laughs> 그냥 쓰고 이렇게 그냥 자기가 이렇게
<laughs>
제자리 안 갖다 놓네.
알겠습니다. 오늘 녹화 굉장히 좀 흥미로운데요.
그 아무래도 과가 과인 만큼 그 교육 과정도 좀 다를 것 같다는, 배우는 것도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수업들이 있었을까요?
1학년 때 배웠던 유아교육 현장 탐방이라는 과목이 기억에 남았는데요. 저희가 코로나 학번이라 아쉽게도 한 번도 유치원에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론으로만 수업을 했던 아쉬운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서 기억에 남는 게 아니라 아쉬워서 기억에 남는구나.
네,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2, 3년 동안 아이들이 현장 탐방을 못한 게 실질적으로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3학년 같은 경우에는 관찰 실습 통해서 또 오니까 그때 이제 조금 더 저희가 심화 교육을 합니다. 그걸 보충시키려고.
양희경 선생님 같은 경우는 좀 기억에 남는 수업 있었을까요?
아동 발달이라는 과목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 물론 유치원 교사가 되고 싶어서 이 학과에 왔지만 아이들의 발달이라든지 특성을 잘 사실 몰랐었거든요. 근데 그 과목을 통해서 아, 연령별로 이런 발달 차이가 있구나. 내가 교사가 되었을 때 이런 도움을 주면 좋겠구나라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던 과목이었던 것 같아요.
현장으로도 또 굉장히 많이 나가나 봐요.
지금 시대가 발전할수록 현장의 얘기는 이론하고 이론적인 건 굉장히 잘 알고 있는데 학생들이 현장 적응력이 좀 떨어진다.
네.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요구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심화 교육부터는 기본적으로 현장 베이스된 교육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미리 학생, 나연 학생 현장 실습 어땠는지 한번 경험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실습이 굉장히 그냥 무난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평가를 받는 자리다 보니까 굉장히 부담이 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당황했던 경험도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는데 아이들이 여러 명이 갑자기 다양한 질문을 하니까 제가 막 머리가 쎄하해져가지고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 네.
수업을 잘 못했어가지고 그게 굉장히 좀 아쉽고 당황했던 경험이었지만 정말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론 수업만 듣다가 처음으로 현장을 가보니까 너무 떨리고 이제 아이들을 직접 마주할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설렘 반, 두려움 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막상 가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귀엽고 선생님 잘 모를 텐데도 막 선생님 선생님 해주면서 막 말을 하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그게 좀 느껴졌어요. 그때 그 어떤 약간 설렘이 좀 느껴졌거든요.
네. <laughs>
양희경 선생님은 좀 처음 부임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제일 염려했던 부분이 사실 안전이었어요. 아이들과 물론 같이 생활하고 놀이하고 뭔가 학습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학부모님들도 사실 안전에 대해서 제일 염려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 특히나 또 20명이 넘는 아이들을 혼자서 케어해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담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첫 부임했을 때 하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제 3월 달에 첫 생일 축하가 있는 날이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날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생일자 친구가 이제 앞에 나와서 같이 생일 축하해 하고 막 노래를 불러주고 이제 초를 막 끄려고 하는데 앉아있던 아이들이 서로 자기가 불겠다면서 우르르 나와가지고 <laughs> 네, 우르르 나와서 앞에서 후 하고 초를 끄려고 하는 거예요.
네. 생일이 아닌데, 생일이 아닌데.
그래서 그때 정말 당황하면서도 아, 이래서 정말 다른 생활 부분에서도 중요하지만 안전에 정말 유의하면서 아이들과 생활해야겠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다짐했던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지금 그런 상황이 또 일어난다. 어떻게 대처하실까요?
우리 이제부터 생일 축하를 할 거야. 그런데 우리가 지켜야 하는 약속이 한 개가 있어. 뭘까? 뭐가 있을까?
촛불 끌려고 막 나가지 않는 거예요.
<laughs> 맞아, 그거 정말 중요해. 앞에 있는 친구가 이제 초를 훅 끌 때에는 너희들이 친구를 정말 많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앉아서 열심히 박수를 쳐주면 좋을 것 같아.
막 너무 잘하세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래서 오늘 이 톤으로 좀 방송 안 될까요? 네. 네. 애들은 좀 이렇게 집중하는 시간이 짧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저희가 좀 대처를 해야 될까요?
일단 아이들은 칭찬을 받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되게 크기 때문에 먼저 칭찬을 통해서 너무 잘하고 있어. 맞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면은 아이들은 더 주의 집중을 잘하고 잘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칭찬 좀 해주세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힘이 나 지금. 너무 잘하신다. 예. 나연 양은 좀 나연 양만의 어떤 좀 방법이 있을까요? 애들의 집중을 이렇게 딱 끌 수 있는?
저는 손유희라고 생각해요.
손유희.
손유희.
손도 사용하고 이렇게 노래도 같이 부르면서 아이들 집중을 확 잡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수단이기 때문에 손유희 하면 아이들도 정말 재밌어하고 집중도 되고 일석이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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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이나연 학생에게 배워보는 우리 손유희 타임 모두 함께 따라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시작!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두 별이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용해지고 손도 무릎에 오는.
아, 무릎 위에 올려주고 큰 소리를 내지 않고도 이렇게 즐겁게 아이들을 집중시킬 수 있다니까 다들 너무 능력이 대단하시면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과에 들어오기 전과 들어온 이후에 조금 달라진 부분들도 달라진 생각들도 있을 것 같은데 나연 양은 좀 어떠세요?
교사가 되겠다고 생각한 것도 그냥 아이들이 좋아서라고 했는데 막상 학교 들어와 보니까 너무 이론적인 부분들만 또 배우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어렵다라고 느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유치원 교사는 결국 현장을 나가야 되는데 현장에 기반하지 않고 처음 1, 2학년 때는 이론 수업들만 듣다 보니까 조금 그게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빨리 현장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하지 못한 현장 탐방을 하고 난 다음에 이론 수업을 하면 훨씬 공감대가 형성이 많이 돼요. 그런데 그걸 하지 못하고 이론 수업을 하니까.
그래, 더 목말랐을 거야, 그래서.
그렇죠.
네, 그랬네요.
예, 예,
그랬던, 네.
네.
예, 예.
저는 어머님이 또 유치원에 계시니까 엄마를 보면서 굉장히 그곳이 행복하다고 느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나도 애들이 좋고 애들을 행복하게 하고 싶어서 내가 선생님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입학을 하게 됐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만 행복한 공간이 아닌 교사도 부모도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굉장히 성숙한 생각이에요.
네, 네. 양희경 선생님도 느낀 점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현장에서 일하시면서 어려운 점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거든요.
내 반 아이들을 직접 만난다는 생각에 되게 기대도 많이 되고 많이 설렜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기대랑 설렘뿐만 아니고 아이들과 함께 사르르 부대끼면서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학부모와의 관계였는데, 이제 아이들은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들을 집에 가서 이제 잘 전달을 하는데 학부모님들은 그런 전반적인 상황을 잘 모르시니까 아이들의 이야기만 듣고 판단하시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생겨서 조금 난감했던 적도 있었던 것
막 화나서 전화 오시는 경우도 있나요? 시작부터?
같아요. 그쵸.
혹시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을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고민한 적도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그 생각은 1년차 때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되게 많은 부푼 기대와 꿈을 안고 이 직업에 들어왔는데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이상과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1년차 때는 내가 과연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고 아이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 직업을 선택을 했는데 내가 아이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아이들로 하여금 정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사로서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딜레마에 되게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이 실습 도중에 조금 이걸 계속 해야 될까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게, 현장에 나가면 1년 동안은 물론 힘들죠.
오히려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죠. 여지껏 경험해보지 못한 걸 새로운 걸 하니까. 그렇지만 지금 우리 양 선생님이나 우리 기존의 선생님들처럼 그 시기가 지나면 정말 보람돼요. 그러면서 사명감도 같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난 사명감이 없으니까 좋은 교사가 될 수 없어. 그렇게 겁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똑같거든요.
저도 막 되게 사명감을 가지고 목회를 처음에 온 건 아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한 5, 6년 차쯤 되니까 되게 사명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갓 졸업하고 미혼인 상태인 우리 선생님들한테 사명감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접해라 그렇게 하는 건 좀 무리한 요구 같아요.
네.
너무 사명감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교수님 말씀대로 사명감을 이제 키워나가는, 또 하나님 안에서 이런 사명감을 키워나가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런 그 여러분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이 길을 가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아이들이 주는 사랑, 진심 어린 순수한 그런 사랑을 주기 때문에 그 사랑 자체가 제가 계속 유아교육과에 있고 유치원 교사를 꿈꾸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유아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요한 시기에 내가 중요한 역할을 하여 아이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고 뿌듯해할 수 있는 그런 교사를 목표로 하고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제가 준비한 수업에 선생님 정말 재미있었어요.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제가 그걸 놓치더라도 선생님 그거 언제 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물어볼 때가 종종 있어요.
오.
그래서 아이들이 저한테 보여지는 그런 반응들 때문에 더 되게 뿌듯함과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고, 학부모님들도 이제 선생님으로 하여금 저희 아이가 이렇게 많이 성장했고 이렇게 많이 좋아졌다라는 그런 말을 들을 때 되게 물론 많은 힘듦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더 보람을 느끼고 지금까지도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아, 진짜 참 교육자분들이시네요. 그럼 이렇게 아이들의 사랑이 되게 선생님들의 어떤 그런 사명감의 원동력이 되는데 그 꿈을 위해 고군분투 중인 우리 또 프로그램의 핵심이죠. 나에게 쓰는 영상편지.
나연아, 여태까지 잘 해왔고 차곡차곡 잘 해온 만큼 앞으로도 너가 믿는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잘 해보자. 파이팅!
지금 4학년 끝나가서 많이 불안하고 힘든 점도 있을 텐데 어떤 도전을 하든 그게 어떤 결과를 낳든 나는 너를 응원하고 사랑할 거니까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힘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좀 약간 눈시울이 약간 붉어지신 것 같은데요. 예. 감동. <laughs>
지금도 잘 하고 있고 너가 아이들에게 받은 무한한 사랑을 마음속에 계속 간직하면서 앞으로도 책임감을 갖고 성실하게 꾸준히 잘 해나가길 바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교수님, 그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은 성경 구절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잠언서 10장 20절에서 21절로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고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저는 이 말씀이 우리 학생들이 세상에서의 지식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의인이 먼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해서 전문 지식을 갖춘 그런 양면의 달란트를 다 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너무 따뜻하게 말씀해 주신 교수님께 우리 박수 한번, 네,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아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서 먼저 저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또 우리의 스승님들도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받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데요. 그 받은 사랑들을 돌려주고자 하는 사명감에 가득 찬 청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청년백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